우리는 병원에 가거나 약국에 가서 진통소염제를 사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의사의 처방에 따라 먹게 됩니다. 대부분의 양약은 부작용을 동반합니다. 오늘은 진통제를 잘 먹는 법에 대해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흔히 양약은 대부분 열 증상을 해소하든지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먹습니다. 이런 약들을 드시면 대부분 소화불량, 위염, 설사 혹은 변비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는 진통소염제가 약성이 차가워서 위를 차갑게 만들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. 그렇다고 약을 안 먹을 수도 없고 항생제는 적어도 정해진 기간 동안 복용해야 한다 하니 그럴 때는 생강을 끓여서 꿀과 레몬을 타서 드시면 위가 차가워져서 생기는 부작용을 임시방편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약 효과가 없어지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도 있는데 우리 몸은 필요한 것은 알아서 필요한 성분을 뽑아 쓰고 나머지를 배출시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즉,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여러 가지 반찬과 밥을 골고루 먹어도 음식 상호간의 상충작용이 별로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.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된다 생각되시면 지인들에게 많은 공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